여러분들 긴급 소식입니다. 주말간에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급락했었죠. 왜 갑자기 급락을 했냐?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면서 전쟁 공포감 때문에 폭락이 나왔습니다. 사월 십오일 현재 상황은 미국에서 이스라엘의 반격을 반대하고 이스라엘 쪽에서도 전쟁으로 끌고 갈 생각은 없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일단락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코인들은 이미 피해가 막심하죠. 그럼 우리는 손 놓고 있을 게 아니라 이때 가장 활발하게 매매를 해야 합니다. 큰 하락은 항상 새로운 기회였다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하락에서 아무 종목이나 담는 것이 아닌 매수세가 몰릴 수 있는 종목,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해야 할 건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우리 폴리메쉬입니다. 밈테마와 에이아이 테마는 크게 조정받을 수 있다. 이전 영상에서 수차례 경고했었죠. 그런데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는 아닙니다. 에이아이 테마처럼 상승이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고 밈코인 테마처럼 실체가 없는 상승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 줄 수 있는데요. 알더블유에이 테마의 대장인 우리 ONDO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점 대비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면서 하락 후 어떤 코인보다 회복세가 빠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다른 알더블유에이 코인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폴리메쉬도 알더블유에이 코인으로 강한 반등이 이어질 수 있는데요. 우리 폴리메쉬 저점에서 매수 놓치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새롭게 진입할 수 있는 타점 제가 다 알려드릴 텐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매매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 알트코인들이 폭락하는 데 비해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는 알트코인들이 그만큼 따라와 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심리가 커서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이런 장세가 지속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매수해서 장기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단기 매매를 하셔야지만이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 처음 하시는 코린이 분들이 테마를 읽으며 매매하기에는 난이도가 매우 높죠. 그러니 어렵게 테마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테마에 맞는 종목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주말간에 큰 폭락이 있었는데요. 그런데도 테마에 맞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다 보니 오히려 시드는 늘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다섯 종목 보유 중이고 이번 하락에서 두 종목 더 담아봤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칠 퍼센트, 온톨로지 가스 삼십 퍼센트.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사이클이 정말 빠르기 때문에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하고요. 영상 보고 대응하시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에 정말 욕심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함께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만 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크게 조정 나왔던 사월 초에도 추세가 강했던 메탈코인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코인들이 전부 하락하는 중에서도 업비트 상승률 일 위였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하락에서도 단기적인 수익까지 챙겨드리는 건 저밖에 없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우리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폴리매쉬 아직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반등에서도 정확하게 하락 추세선을 맞고 다시 눌림을 주고 있는데요. 이건 오히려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폴리매쉬도 RWA 대장인 온도코인을 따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추가적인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것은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 돌파 못했을 경우도 생각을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로 전략을 나누어서 대응할 건데요. 하락 추세를 돌파했을 경우와 눌림이 지속되었을 때 유의미한 지지라인에서 매수해보는 전략으로 대응하겠습니다. 돌파 매매 타점은 이번 상승에서 지지가 나왔었던 칠백이십오 원 라인 이 구간 돌파까지 확인하고 매수 진입하겠으며, 우선 먼저 진입을 하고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온다면 이 구간에서 추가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눌림이 지속됐을 시의 타점은 큰 상승이 지속되면서 첫 번째 지지라인이었던 오백사십 원 라인에서 진입해 볼 수 있겠습니다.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팔백 원 구간, 그리고 이 구간 넘겨준다면 구백 원 구간까지 잡아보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스윙 전략뿐만 아니라 타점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단기 매매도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pump and dump가 지속되면서 고점에 물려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무작정 홀딩하는 것이 아니라 스윙, 단기 전략을 나눠서 전략적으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셔야 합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고 수익 놓치고 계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월 사일 펀디엑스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에는 소통방에서 하락 전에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희망 연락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